얼굴이 오른쪽으로 아니면 왼쪽으로
약간 뭐 닮았는데?
편안하게.
러그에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.
그렇지.
약간 이렇게 아 이러고 빨려 들어가.
왼손만 잡아. 왼손으로.
쌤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완전
웃기려고.
옆에서 밥솥 소리 나.
저희 저희
약간 어, 진짜 어쩜 좋아.
손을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물 거거든.
아, 네.
어, 그러니까 한쪽이 약간 더 이렇게 안쪽으로 더 올라오게.
알아. 말아 하라라고? 나랑 이해하지 말아라고? 아, 알겠어. 알겠어.
양말 편의점에서?
양말이요?
긴 양말?
네, 사다 줘도 돼요.
영재쌤 긴 양말이 없어가지고.
저, 저희 우리 우리가 갔다 오자.
정장, 정장 양말이 팔려나?
그대로 카메라 보시고
오빠 안 나와.
또 거기야. 아니, 아니면 신랑이 괜찮으면 맨발로 가도 될 것 같은데.
맨발, 맨발로 갈까요? 네네.
맨발로 해볼까요?
맨발로 가도 돼요.
네, 오히려
다은아. 예?
아니야. 내가 얼음. 오케이, 신랑이 지금이 더 훨씬 좋아요.
그대로 얼음.
그대로 가겠습니다.
웃으시기도 하고.
아, 이뻐. 자, 한 번 더 서로.
음. 와, 이거 진짜 이쁘다, 드레스.
잘 나왔죠?
네.
체인지할게. 신랑님은 그대로 서서 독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진짜 이뻐, 다은아.
안으로 들어가시고.
들어가.
어, 이거 흘러내린 거 대박.
입고 나오세요. 안녕.
되는 건 없긴 한데.
함께 했는데요. 프로그램을 같이 하고 나서부터 같이 하기 시작했어요.
신랑이 벨벳 입으셨는데 봐주세요, 되게.
어!
오. 너무 잘 어울리죠?
아, 좋다.
이게, 이게 벨벳인데 이제 일반.
아, 이거 앉으면 안 되겠다. 터질 것 같아.
그 정도예요?
어, 지금.
아닌데 여유 있어 보이는데요.
아까 사실 소리가 나가지고.
소리가 났대.
어딘가 터졌을 거야.
선생님 맞춤이에요, 대여예요?
대여예요.
대여.
아, 큰일 났네.
난 모른대.
괜찮아, 법카스.
법카스라고요?
음.
조명이 되게.
진짜 이 피부 연출은 출장을 불러야지만.
야, 블러셔가 너무 예쁘다. 블러셔가 너무 예뻐. 다은아, 잘 가.
턱을 좀 더 내려보고서 그대로. 신랑이 그 자본주의 표정인데. 자, 신랑이 고개 약간 숙여주고.
카메라 보시고 차라리 따봉 금지.
어, 괜찮은데? 어, 갑자기 웃겼어. 신랑이 그대로 고개만 약간 숙여봐.
고개만 살짝.
신랑 여기 보고 지금 그 표정 그대로 신랑이만 한번 따봉해봐. 아니, 따봉하라는 얘기가 아니라. 신랑이 그대로 얼른. 됐어.
중계를 해달라고 하는데 저희는 어, 그런 거 할 줄 모르고.
중계가 참 어렵네. 유튜브가 어려운 거였어요.
어, 너무
박다은이 말 못하고 계속 머리 만진다고 구박할 게 아니고. <laughs> 미안, 다은아.
나 유튜브 못하겠다, 야.
나는 무조건 유튜브 많이 하면 더빙해야 될 것 같아.
<laughs> 더빙해도 할 말 없어.
할 말 없어. 어, 음.
어, 예, 오늘은 <laughs> 어, 맛있었고요.
그냥 먹었고요. 네.
오늘 따라왔고요.
따라왔는데 살짝 힘들고요.
어, 어, 심부름 했고요.
빵 야무지게 먹었고요.
어.
감사합니다, 영재쌤.
뭐야? 이거 사진 너무 무섭다.
저한테, 저한테 얘기하는
어디 끌려가는 사람 같지 않아?
진짜.
약간 부모님의
아니, 끌려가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 완전.
어, 정략 결혼 느낌이야.
근데 진짜 활짝 웃는 게 훨씬 예뻐.
웃어볼까?
네, 안 웃는 게 칠이라니까. 이 두 분이 원하는 게.
아, 그래요?
어. 자, 여기 하나, 둘.
활짝.
두 분 다 얼굴도 하얗고 치아도 하얗고. 자,
어때?
어때?
어, 이뻐. 잘 어울려.
네, 여기 아직 완성 안 됐어. 뒤에 이렇게 해야 돼. 네, 완전 확. 이렇게 확.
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?
저 일곱 시? 일곱 시? 일곱 시 일어났지. 나는?
난 다섯 시.
더 잤어야지.
음. 오늘 뭐 하러 왔어?
어때? 부담스럽게 보여?
대박이야.
<laughs> 왜? 왜?
오늘 뭐 하러 왔는지 소개를 해줘야지.
웨딩 촬영하러 왔어요. 저. 어, 잘 나온다잉? 아, 에? 얼굴만 안 찍어줄게. 쟤는 인사 안 해. 아, 너무 예쁘다. 오.
이게 진짜 예뻐.
아.
다 눈 뜬 것도 예쁘고 감 것도 예쁘고 다 예쁘시.
이거 이런 거. 어머, 안녕하세요.
에, 에, 어.
<laughs>
잘 나왔어.
엄청 잘 나오셨네.
진짜 잘 나왔어.
오메가 광고 같은, 오메가 시계 광고.
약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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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.
일단 네가 먼저 들어가. 됐어, 스톱. 눈 감지 말고. 좀 눈동자만 살짝 위로. 그렇지, 약간 그렇게. 어, 지금 좋아. 그렇지, 그렇게. 잠깐만, 좀만 더 가자. 오케이. 자, 한 번 더. 아, 이쁘다. 지금 그대로. 그대로, 하나, 둘. 오케이, 한 번 더. 그대로 하나, 둘. 오케이.
너무 귀여워요. 아, 너무 귀여워. 너무 잘 나왔다.
음, 음.
아, 네. 그리고 지금 그 레이스. 목에, 목에. 하하.
이렇게 찍으면 더 이쁘다.
와, 근데 진짜 다은이도 자기가 진짜 되게 웃긴다. <laughs> 방금 내려왔을 때. 그치? 느낌 되게 이상하지?
어?
둘. 어, 예뻐요. 지금 너무 좋다. 아, 좋아요. 그대로, 그대로 한 번만 더 해봐, 신랑이.
그대로 다시 상체 뒤로.
신랑이. 자, 이거 한 번만 더 해봐. 그렇지?
신랑이.
오케이. 자, 눈.
자, 하나, 둘.
다은아, 라이터 좀 가져.
어.
너 나갔다 왔어?
바꾸고.
아, 어쩐지 안 가더라.
오늘은, 오늘은 조금 힘들어요.
그리고 패드.
에어컨이
에어컨 좀 꺼야겠다.
당기시면서.
오케이. 자, 한 번 더.
큰일 나.
자, 좀만 더 힘내요. 다 끝났어. 웃어요. 하나,
조금만 더.
불어요.
아니, 아니.
아, 불지 말래요.
여기 보고.
자, 하나,
둘, 셋.
감사합니다.
어, 지금 팔인치 잡아주고. 오케이, 신문 그대로 갈게. 좋아요. 오케이, 스톱. 좀만 더 올려. 오케이, 그대로 얼음 뒤집으면 안 돼. 오케이. 자.
아, 괜찮을까요?
어.
골반 아까처럼.
쭉.